그러나 대통령 직무를 수행해야 할 이승만은 상해에 오지 않는다.
상해에서 임시정부를 유지하고 활동하는 사람들은 생명을 담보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어가면서 임시정부를 이끌어가는 것인데, 그걸 총지휘해야 될 대통령은 이제 미국에서 일종의 이제 편안하게 대통령으로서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반감이 있고 결국에는 그 상해에 있는 임시정부 인사들이 대통령이 직접 상해로 와서 대통령 업무를 수행해야 된다. 그런 요구가 빗발치죠.
교통총장과 외무총장에 내정된 문창범과 박용만은 취임을 거부한다. 이승만의 위임통치 청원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들은 임시정부를 불신임하고 독자 노선을 걷는다. 상해 임시정부 임원들 사이에서도 대통령 불신임안이 거론되기 시작한다. 도산은 이에 적극 반대하고 나섰다. 개인에 대한 비난이 정부에 대한 비난으로 발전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다.
그것은 도산 안창호 선생이 이승만 박사하고 어떤 다른 관계가 때문이 아니라 이미 3일 독립선언, 3월 1일 날 독립을 선언하고 세웠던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라고 하는 것을 깰 수는 없다. 어떻게든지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유지 운영을 해야 된다. 도산 안창호 선생이 지도자로서의 갖는 덕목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어떤 개인적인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어떤 국가와 민족의 이익에 우선하는 것이죠.
임시정부가 혼란을 거듭하고 있을 무렵 미국에 체류 중인 대통령 이승만은 재정권을 장악하고 외교활동을 통해 자신의 입지를 강화해 나간다. 1920년 안창호는 구체화된 독립운동 방안을 제시한다.
우리 독립운동을 평화적으로 계속하랴. 방침을 고쳐 전쟁을 하라 함이요.
임시정부의 독립운동 방침이 독립전쟁임을 확실히 공표한 것이다. 독립을 향한 도산의 시선은 멀고도 깊었다. 그는 독립 이후까지 생각한 장기적이고 원대한 민족운동 방략을 제시한다. 각 단계별 준비사항과 그 결과를 살펴보면 먼저 기초단계에서는 민족의 대동단결을 강조하고 준비 단계에서는 인재 양성과 재정 확보를 중요 요건으로 꼽았다. 이를 통한 목표는 바로 독립전쟁으로 이어진다. 도산은 독립국가 건설 대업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민족혁명을 최고의 목표로 두었다.
1920년을 임시정부가 독립전쟁의 해로 선포한 배경에는 이동휘의 무장투쟁 기반이 있었다. 만주 지역의 독립운동 단체를 통합해 임시정부 산하의 군대 조직으로 재편하고자 했다. 그해 가을, 일제는 간도 지역에서 독립군 토벌작전을 펼친다. 한인사회가 대대적으로 학살당한 경신참변이라 부르는 사건이다. 독립운동의 중앙기관인 임시정부는 아무런 대처도 하지 못했다. 1920년 12월 5일 마침내 이승만은 상해를 찾는다. 대통령 이승만은 비폭력 외교 노선을 내세우며 자신의 정국 운영 의지를 고수했다. 임시정부 내 무장투쟁 세력들을 수용할 수 없다는 의사를 천명한 것이다. 해를 넘긴 1921년 1월 24일 이동휘가 국무총리직에서 물러난다. 5월 12일에는 안창호도 노동국 총판을 사임하고 임시정부를 탈퇴한다. 5월 28일 대통령 이승만은 미국으로 돌아간다. 이동휘, 안창호, 이승만 등 정치적 거두들의 퇴진으로 임시정부는 무정부 상태에 빠질 위기를 맞는다.